어려워 보이는데 그렇진 않습니다. 왜냐면 내가 그랬죠. 어차피 알아야 될 건 이거밖에 없다고요. 얘 보죠. 이 친구에 대한 이야기를 함께 나누어 보도록 하죠. 얘는요, 얘와 누구죠? 얘의 연립입니다.
왜죠? 그렇네요.
됐습니까?
네.
얘를 그려보도록 합시다. 이거는 우리가 지난 시간에 절대값 함수의 그래프라는 걸 할 때 얘였어요. 기억하십니까? 얘는요, 지금 에프엑스가 누구인 걸로 받아들이면 되는 거예요? 얘로 받아들이면 되는 거죠.
맞아요.
그러면 에프엑스 자체를 그려보죠. 이게 에프엑스입니다. 맞습니까? 됐나요? 알아먹어요? 그런데 우리는 함수를 이렇게 해서 y에 대응시키려고 한 건데 맞아요? 음수값들을 전부 다 절대값으로 돌려놓고 그걸 y에다 찍어주라는 얘기죠. 저기 불성실한 대표자가 또 주무신다. 자, 이겁니다.
이거잖아요.
어렵나요?
근데 그 요만큼 내려왔잖아요.
민경아. 어. 어.
그 처음 그릴 때 이만큼 그 꼭지점의 좌표만큼 그 올라가야 돼요.
음.
저기 위에
부호가 음수였던 부호가 절대값을 씌우면 어떻게 돼요?
올라가죠.
그대로 올라가죠.
그러니까 그 그러면은 그쪽 닿은 곳이 있잖아요. 위에 그 올린 곳 닿은 곳이 저쪽 아래 거기랑 또 그만큼 길이가 같은 거예요.
어, 어, 어. 그렇죠. 그렇죠.
아,
그러니까 마이너스 일을 절대값을 씌우니까 사. 그러니까 이 음수 파트가 그대로 다 뭘로 바뀌는 거예요? 절대값을 씌워서.
양수.
예.
네.
알아들어요? 다 이해해요, 친구들? 너무 어려워요? 꾸벅 꾸벅. 아유, 꾸벅 꾸벅. 저러놓고 집에 가면 신나서 핸드폰 펼쳐서 유튜브 싹 훑어주고, 아유, 지랄을 하고 계시네.
어, 어 씨씨티비 달렸다.
저 오늘 집 가면 피곤해서 바로 자요.
아이고, 지랄하고 자빠지셨네. 그러면 눈 뜨면 일어나서 오늘 유튜브 뭐 올라왔나 보고 있고. 됐어, 여기까지? 어렵나요? 하나도 안 어렵죠. 야, 나도 그런 삶이 있었어, 서연아.
예.
쌤 유튜브가 잘
아니 아니 나 땐 유튜브가 아니고 난 그때 만화책 봤죠.
아, 만화책.
갑자기 너 만화로 보는.
쌤, 저도, 저 책 읽어요.
응?
만화책이요.
책 읽는데 만화책 읽는데 만화책.
음.
쌤, 저도 읽어요, 웹툰.
근데 은근 도움돼요. 저 쿠키런 그 상, 과학 상식 만화 읽고 상식 증가했어요. 저 장어랑 복숭아랑 먹으면 배탈 난다는 거 사실까지 알고 있어요.
뭐랑 뭐 먹으면?
아, 내 전혀 미친년이야. <laughs> 자, 여기까지 됐습니까? 이해했어요?
네.
y는 a 플러스 일이에요. 그러면 영보다는 어때야 돼요? 커야지 네 개가 나오죠. 교점 네 개 나오는 거잖아요. 하나, 둘, 셋, 넷을 못 세는 건 아니잖아요.
일보다 커야 된다고요?
A 플러스 일이 이게 y는 a 플러스 일이죠. 그게 누구보단 커야 돼요? y는 영보단 커야 되고 여기가 얼마였어요?
네.
y는 일이었죠. 그거보단 작아야 돼요. 즉 a 플러스 일이 이거예요.
네? 그, 그게 왜 y는 일이죠?
여기가 영 콤마 일이거든요.
아, 그렇구나.
됐나요?
어.
이해해요?
근데 꼭 아니에요.
됐나요? 어려운 거요. 할만하죠? 친구들은 할만하죠? 네. 됐어요?
음.
대박.
오케이.
쿠키런 만화책.
이유 불문 삼백구십육 번. 오케이.